예, 안녕하십니까. 다축 1년차 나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건 이제 금년도에 심었는데, 이렇게 지금 꽃눈들이, 이쪽에 꽃눈들이 주로 많이 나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축을 올리는 것 외에는 이렇게 옆으로 유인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유인을 했는데 하도 비가 지난번에 가을이 많이 와서 꽃눈이 맺혔다가 다시 이렇게 2차 성장을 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 다 2차 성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작은 눈들 있잖아요. 여기 이 테이블 축지에 꽃을 과일을 많이 달라고 합니다. 여기 지금 꽃눈 두 개 있고 이것도 좋습니다. 꽃눈이 이렇게 후지 같은 경우 또 감홍 이런 것들은 세력이 센 나무죠. 세력이 센 나무들은 테이블에다가 과일을 많이 다는 게 좋습니다. 과일 다는 게 좋고, 그 이외의 품종 단과지성은 가급적이면 달지 않고 축을 좀 왕성하게 좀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홍로라든가 아리수, 시나노 골드 이런 것들은 축을 세우는 것이 테이블 축지에 다는 것보다 더 우선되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축을 만들 때 굉장히 어렵게 사실 만들고 있어요. 저도 그래서 여기 너무 커서 이렇게 끊어냈는데, 여기 끊어낸 이유는 여기 애초부터 이렇게 굵어요. 애초부터 굵은 거는 이렇게 끊어내서 눈을 두 개 정도 나오게 하면은 약해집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다시 끊어낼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나오는 기부우세성 가지죠. 기부우세성 가지는 키워야 돼요. 기부우세성 가지는 여기 어차피 처음에 나오는 요 기부우세성 가지는 좀 굵어지잖아요. 굵어져도 그대로 키우면 됩니다. 키워가지고 이렇게 쭉 키워서 쭉 컸을 때 요걸 이제 눕히는 거죠. 눕혀 가지고 더블 구역수로 이렇게 올리다시피 축을 한 이 가지에 두 개 정도 받으면 돼요. 자, 그럼 여기서 보면은 이게 좀 굵습니다. 굵은데 굵은 걸 이렇게 놔뒀는데 <clears throat> 끊을 수도 있어요. 끊을 수도 있는데 우선은 이렇게 놔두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실험 삼아 여기를 끊어주고 또 끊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것을 자람을 최소한 억제를 한번 시켜보겠다, 이런 얘기죠. 그 대신 여기서부터 이까지 쭉 올라갈 때까지 과일을 한번 달아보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다 크지 못하게 하면은 이 가지를 크지 못하게 끊어주고 끊어주고 하면은 이 가지는 크지 않아요. 이대로 멈춰요. 여기에 가지들이 나와서 사이토카닌 양분들을 계속 빨아당겨야만이 이게 굵어져요. 그러니까 만약에 끊어졌을 때 산발이 나오려 하면 또 끊어주고 또 산발이 나오려 하면 또 끊어주고 이러면 이 가지는 못 커요. 그렇게 키우는 방법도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것을 살펴보면은 이제 이 테이블 측지의 꽃눈들이 이렇게 왔어요. 요도 왔고, 요도 왔고, 이쪽도 옆으로, 이쪽 옆으로 왔고, 이쪽 옆으로 왔어요. 꽃눈들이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한 20개 정도 왔어요. 그래서 이런 것은 <clears throat> 그럼 요 산발이가 이렇게 나왔네요. 여기에 있는 리더축, 요것이 끝부분이 리더축입니다. 리더축. 일각 골격지라고 하죠. 일각 골격지라고도 이렇게 칭하는데, 요걸 갖다 리더축이라는데, 이 리더축이 높이 올라가 있어야 돼요. 이걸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굴뚝의 원칙이라 이렇게 생각하는데, 굴뚝이 높으면은 아래에 연기가 많이 고이지 않죠. 그다음 쭉쭉 빨아 올립니다. 굴뚝을 봤을 때. 그러나 이것이 이 끝이 리더축이 낮으면은 양분들이 이 중간을 빨아먹어요. 중간에서. 그래서 중간에서 빨아먹기 때문에 여기서 리더축이 양분을 빨아당겨야만이 이쪽에 고루 조금씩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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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기 리더축이 양분을 분배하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주 크다 이러면은 제거를 해 주는 게 맞습니다만은, 그러나 그 가지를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계속 크지 못하게 끊어주고 과일만 계속 다는 거예요. 올라가지 못하게. 가지를 못 나오게 하면은 그 가지는 안 커요. 이렇게 산발이 됐을 때 우리들은 이렇게 되면 안 되죠. 그래서 끊어줘야 됩니다. 우리가 끊어줘서 안 되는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어떤 분들은 끊어주면 안 된다 하는데, 끊어주게 되면 못 크게 하는 거예요. 못 크게 하는데 또 완전히 못 크면 안 되니까 눈이 좋은 걸 놔두고 끊어주는 거예요. 좋은 거. 그럼 여기서 다시 요와 같이 똑바로 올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키워주면서 이 리드축을 우리가 왕성시켜야 되는데, 이 리드축은 이렇게 옆으로 눕혀 있으면 안 돼요. 항상 나무는 하늘에 땅에서 하늘로 보고 크려고 해요. 그거 갖고 정부 우세성이랍니다. 그래서 정부 우세성을 유지를 해줘야만이 나무가 자라는 거죠. 그래 이것을 똑바로 세워줘야만 이 나무가 크고, 나머지 이쪽에 보기에 나무를 이제 크고 너무 크다. 그럼 이런 것들을 크면은 안 크게 하려면 여기 풀어가지고 휘어줘 놓으면 돼요. 옆으로. 나무가 이렇게 휘어졌을 때는 나무가 여기로 이제 옥신이 요쪽 부분, 휘어진 쪽 부분에 고여서 내려와요. 이건 옥신이 내려오는 것은 신초 생장을 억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초를 못 나오게 하니까 꽃눈이 형성되는 거예요. 이거. 그래, 이게 니콘의 법칙이라 하죠. 그래서 여기에 기부 쪽에 가지들이 너무 굵으면은, 굵다 생각하면은 이렇게 유인해 주면은 좋아요. 유인해 주면 좋고, 애초부터 여기에 크게, 여기 나오는 쪽이 크게 나오면, 나오게 되면은 이것은 바로 갱신해서 이와 같이 이렇게 저는 길게 끊었죠. 끊어준 거에서 애초에 여기 작잖아요. 그럼 여기 다시 끊어주게 되면은 요건 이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원래부터 여기 작게 올라가요. 올라가고 그렇게 이제 해서 예를 들어서 이 눈을 한 개만 놔도 끊어줬다면 이게 대부분 커졌을 거예요. 그래서 요래 놔뒀다가 어느 정도 클 때 여기 끊어줘서 야, 이쁘다 하게 요렇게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력이 강한 나무는 우리가 테이블에 많이 달아줘야 된다 생각하고, 가운데를 이렇게 다니면 보다 보면은 축들을 너무 아주 좁게 심은 경우가 많아요. 요거 후지 같은 경우에는 2.5가 좀 키우는데 좀 유리해요. 2.5. 그래서 저는 이거 3m거든요. 3m. 3m를 키우려면 여기에 기부 쪽 가지를 쭉 키워서 이것을 옆으로 이렇게 해서 축을 만들어 올려야 돼요. 두 축 정도. 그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요걸 요렇게 하고 내년도에 올 겨울에 전정을 하고, 가장 중요한 것이 여기에 과일을 달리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년도에 여기에서 작은 꽃눈들이, 작은 꽃눈보다는 작은 뭡니까? 가지가 나와야 돼요. 여기 다. 가지가 나오게 하려면은 가장 중요한 것이 약품 처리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작은 저렇게 가는 가지를 뭐 아상을 넣고 이러는 것보다는 약품을 처리해서 가장 이 밑부분에 처리해 주는 게 좋아요. 이게 자마 부분이건 자마 부분 이게 필수예요. 과일 나무가 꽃 잘 열리게 할 수 있는 조건은 자마 부분에 가지가 나올 수 있도록 해 주어서 거기에서 꽃눈이 만들어져서 과일을 달게 되면은 이 우쪽으로는 자동으로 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 우쪽으로 이제 제가 일부러 끊어봤어요. 끊어봤어요. 끊어도 큰 밑으로 이렇게 눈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건 바람직하지 않아요. 눈. 그러니까 키우는 거니까 어차피 저 기부 정부 가지보다 크게 커질 것 같아서 끊었습니다. 그래서 끊는 것도 이게 들키게 하기 위해서는 5월 말 정도 끊어주는 게 좋아요. 5월 말, 6월 초. 우리가 가지들이 이제 멎이는 시점이 있어요. 멎이는 시점. 꽃눈이 형성되는 시점도 있고, 그러나 이거는 꽃눈보담도 가지를 이제 자람을 좀 억제시켜 줘야 되기 때문에, 또 이쁘다게 키우려면 여기 끊어줘서 요 눈에서 똑바로 딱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구부러지게 하지 않고, 이렇게 됐으면 똑바로 올라가니 똑바로 올라갔죠, 여기. 근데 마음 안 들면 또 끊어줘도 된다. 이렇게 말씀. 끊어준다고 해서 또 이렇게 산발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런 것은 이 밑쪽에 약품 처리가 됐을 때는 이렇게 나오잖아요. 양분들이 골고루 다 여기에 눈마다 다 가져가기 때문에 여기가 그렇게 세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우리가 나무의 습성 이런 것을 고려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